오늘 사월 일일 이천십오 년 십팔 회 미주체전에 대한, 어, 홍보와 아, 보고 상황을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바쁘신데도, 어, 참가해 주신 우리 모든 기자 언론분들과 우리 집행부에 계신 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최대한 보고를 하겠습니다.
네.
이제 사월 달이 시작이 됐습니다. 봄이죠? 아직 날씨가 아, 아주 따뜻하지는 않는데 곧 따뜻하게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그걸 보내주려고 그러니 이거는.
저는 벌써 엘러지 때문에 눈이 간지러운데, 어, 유월 십구일 워싱턴 디씨 버지니아에서 있는 십팔 회 제미주체전에 대해서 요번 금, 토, 일 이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 날, 어, 워싱턴 디씨를 방문하여 대의원 총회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어, 토의를 하고, 어, 운동장 답사 겸, 어, 숙박 여러 가지를, 어, 토의하고 왔습니다. 이번에 저랑 같이 가신 전 대한체육회 회장 겸 현 재미 배드민턴 회장이신 우리 배기성 회장님하고, 어, 둘이서 다녀왔습니다. 가지고 계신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후에 여러분들이, 어, 여쭙고 싶은 여러 가지는, 어, 기자회견 끝난, 끝난 뒷부분에 모든, 어, 어, question을 받겠습니다. 첫째, 이번 십팔 회 미주체전에 약 삼십삼 개 도시에서 참석을 할 것이며 약 한 삼천오백 명이 참가를 할 겁니다. 어, 예산은 약 한 삼십오만 불로 예측을 해서, 어, 금요일 저녁에 개막식을 시작을 해서, 어, 토요일 하루 종일, 어, 대회가 있고 일요일 날에는 여섯 종목의 결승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숙박, 숙박 같은 거와 식사는 지금 거의 준비가 다 있고 유월 십구일 정도면은 워싱턴 디씨도 날씨가 상당히 따뜻한 날씨이기 때문에, 어, 뭐 우려 없이 별 문제 없이, 어, 아주 미주체전을 잘 치를 것으로 보입니다. 요번에, 어, 십팔 회 미주체전 삼십육 년째죠. 삼십육 년째인데 한국에서 대한체육회 회장님과 재외 공, 어, 동포재단 이사장님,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도 한국 수도에서 한국에서 아주 귀빈들도 오시는 아주 큰, 어, 대사. 제가 봤을 때는 워싱턴 디씨다 보니까, 어, 한국의 대한체육회 회장님까지도 이렇게 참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성황리에, 어, 됐고, 요번 저희 대의원, 어, 총회에 사십사 지역 회장님이 계셨는데 서른여섯 명이 참가를 해서, 어, 모든 거를 수-, 어, 순환하게 다 통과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번에 아틀란타 선수들의 미주체전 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미주체전에 참석을 하겠다고 했던 가맹단체 리스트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구협회, 볼링협회, 배구협회, 사격협회, 야구협회, 유도협회, 족구협회, 탁구협회, 테니스협회, 배드민턴협회입니다. 그 나머지 검도협회, 골프협회, 수영협회, 축구협회, 태권도협회는 동남부 체전을 통해서 아직 발굴 못한 선수들이 있으면 동남부 체전을 통해서 미주체전에 참가할 수 있는, 어, 성적과, 어, qualification을 통해서 미주체전에 갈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선수단은 약 칠십 명에서 팔십 명 플러스 감독, 코치, 저희 체육회, 어, 임원, 집행부 통해서 약 한 백이십 명을 보고 있습니다. 조금 나중에 지금 이제 아직, 어, 정확히 따지면 한 두 달 반 정도가 남았는데 두 달, 두 달 삼 주가 남았네요. 남았는데, 어, 정확한 건 아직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은 될 것 같고, 어, 참가 아직 못하겠다고 했던 가맹단체에서는 저희가 되도록이면 최선을 다해서, 어, 미주체전에 갈 수 있도록, 어, 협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이십 명 가는 중에 대다수는 대형 버스, 어, 저희가 또 제공하는 자동차, 그리고 이제, 어, 몇 단체들은 여러 가지 상황상 비행기를 꼭 타야 되는 상황이라서 비행기 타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형 버스, 자동차, 비행기로 해서, 어, 그렇게 이동하기로, 어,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조지아대한체육회 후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오월 삼십일일 헤리티지 골프장에서 한 시에 약 한 백 명에서 백이십 명을, 어, 모아서 저희가 골프대회 후원금 마련 골프대회를 할 예정입니다. 그 현재 지금 버스 두 대는 저희가 예약이 돼 있고요. 호텔과, 어, 식사 거의 지금 약 한 구십 퍼센트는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모금 마련. 지금 돈이 많이 필요하고 지금 저희가 맨 올해 초에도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약 한 사만 불에서 한 사만 오천 불 정도의, 어, 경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후원금 마련에 시작을 들어가도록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 후원사 소개 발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후원사가 워낙 많고 아직 지금 큰, 큰 후원을 하실 수 있는 기업이나 단체, 회사에서 아직 컨펌 해주신 게 아직 불확실해서 이 자리에서는 후원사는, 어, 생략을 하겠고, 어, 조만간에, 어, 저희가 포스터나 다른 광고를 통해서, 어, 통보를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그 중에 큰, 큰 회사들 중에, 어, 델타 항공, 대한항공, 컴캐스트에서, 어, 많은 interest를 가지고 계셔서 이쪽에서도, 어, 아주 좋은, 어, 후원을 해 주시기를 바라고 해 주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어, 또 질문하시기 전에 또 하나는, 어, 이번 기사 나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 지금 아틀란타 동포가 지금 약 한 십만 명인데, 어, 꼭꼭 숨은 곳에 가지고 계신 달란트 가지고 계신 분이 충분히 있으실 겁니다. 뭐 볼링이 됐든 야구가 됐든 배구가 됐든 농구가 됐든. 그래서 특별한 달란트가 있으신데, 어, 나오시지 않으신 분은 이런 기회에 한번 저희 대한체육회에 연락을 해주시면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진짜 좋은 달란트를 미주체전에 가는 데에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내가 아, 지금 어느 협회에 지금, 어, 가입이 안 돼 있고 같이 운동을 안 하는데 내가 미주체전을 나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본인이 뭐 막말로 한국서 국가선수, 어, 생활을 하셨다든가 무슨 어떤, 어, 산업 무슨 어디에, 어, 운동 선수로 있으셨으면은, 어, 저희 대한체육회에서는 아주 환영이니까 연락 주시면은, 어, 미주체전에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올해 저 조지아대한체육회는 몇 등을 보고 가십니까?
아, 지금 저희는 오 등, 오 위를 지금, 어, 목표로 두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배드민턴은 몇 등입니까?
아, 배드민턴은 개인전, 단체전, 혼합복식 싹쓸이입니다. 싹쓸이.
싹쓸이에요?
금메달 싹쓸이입니다.
어. 그 사격은 어떻게 돼요?
아직 어, 우리는 이거는 선발 대회를 끝나고 난 뒤에 몇 명이 갈지 확실하게 할 거예요.
어.
그 입상 입상 가능성을 좀 높게 보시는 주력 종목이면 뭐 어떤 거예요?
지금 저희가 모든 가맹단체가 출전은 안 하지만 지금 현재 나가기로 한 선수들의 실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어, 뭐 우리 아틀란타도 잘하지만 요번에 나오는 미주체전에 나오는 선수들이 막강해요. 특히 뭐 야구, 축구, 족구는, 어, 아주 치열합니다. 상당히.
한국에서 선수 생활했습니다.
예, 선수 생활한 사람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또, 또 하나 아셔야 될 거가 여기 대회가 이 년 전에 있던 캔사스시티가 아니라 워싱턴 디씨이기 때문에 워싱턴 디씨 하면 메릴랜드, 버지니아, 필라델피아, 뉴저지, 뉴욕이 아주 가까이 있기 때문에 아주 뭐 훌륭한 선수들이, 어, 어, 출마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탁구협회 회장님이 안 오셔가지고 제가 탁구 그 협회에 나가서 운동을 하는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제가
네, 네, 말씀하세요.
여섯 명이 아니고 아홉 명입니다. 아홉 명, 아홉 명이고, 어, 탁구협회에서 지금 생각하는 게 금메달 하나, 은메달 하나, 은메달 두 개, 동메달 하나 이렇게 해서 아마 한 네 개 정도의 메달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전년도 메달이 어느 정도죠? 지난번 체전 메달.
일곱 개인가 칠, 칠 위 했잖아요, 칠 위.
금메달이
네, 동수에서는 저희가 이 년 전에 칠 위를 했죠.
아니, 그 메달.
메달 합계는 지금 현재 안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 자료는 없어요.
수, 어, 수영하고 육상이 좀 출전하면은 가장 많은 어, 메달 가능성이 많은 게 수영하고 육상인데,
여기 조대원 목사님이 회장인가?
아, 이제 마라톤, 마라톤이 또 있어요, 마라톤이. 마라톤도 우리가 좀 다 해가지고 참가할 수 있도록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 우리 아틀란타 우리 동포들이 많은 관심과 어, 후원을 해주시면 진짜 이번 십팔 회 어, 미주체전에 아틀란타 팀이 아주 어, 건강하고 많이 피곤하지 않은 아주 좋은 미주체전이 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자리를 비롯해서 우리 아틀란타 동포 여러분들께 후원과 어, 많은, 많은 격려가 있으시기를 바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긴다고 화이팅 할게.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화이팅! 종합 오 위!
예, 안녕하세요. 조지아대한체육회 권오석입니다. 이번 이천십오 년 십팔 회 워싱턴 디씨에서 있는 미주체전을 유월 십구일부터 유월 이십일일 금, 토, 일로 해서 저희 아틀란타 백이십 명의 선수 임원진들이 아틀란타를 떠나서 버스와 자동차와 비행기로 우리 선수들을 데리고 삼 일간의 막강한
야, 너무 많다.
아니, 미주 워싱턴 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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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행이 되겠지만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어, 오 위 목표 달성을 보고 저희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리 아틀란타 십만 명 되시는 동포 여러분들께 어, 후원과 격려와 어, 감사와 여러 가지를 도와주시면 저희가 오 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